와, 존나 많다. 뭐야? 야, 이거 봐. 방송 봐. 북캠 실화입니까? 이거 거의 한 80명 내리는 것 같은데?
와, 저거
야, 3창 한 명도 안 왔어.
40명.
야, 3창 한 명도 안 왔어.
와, 프레임 몇 나와요?
70.
아니 이러니까 2페이지요 30명 20명
빨리 총 먹어, 총 먹어, 총 먹어, 총 먹어, 친구야, 빨리! 총 먹어! 죽어! 안 먹으면 죽어. 아.
쟤는 어차피 죽고 왼쪽 뛰는 애 잡아야 되거든. 야, 개새 씨, 야, 일로와. 일로와, 개야. 어디야? 일로와, 이 새끼야.
일로 와, 이 새끼야. 와, 끝은 새끼. 이걸 뺏어? 아.
오, 나이스.
야, 이 씨발 새끼야! 아! 킬 떴어. 아.
살린다.
한 마리 잡았어?
한 방에 기절인데 이거 살리고 있어요. 아 개새끼야.
아, 씨박 싸가지 없는 새끼 보소.
하나 집 쪽에 죽었다.
아. 킬 바뀐 것 같은데.
킬인가? DBS에 DBS.
싸가지 존나 없네, 이 새끼들. 아, 킬 뺏겼어, 씨발. 뭐 뒤지지 말라더만 그새 뒤지고 있네.
네.
어휴.
오 마준다니만 그 어디 갑자기 문을 <laughs>
어! 뭐야, 씨발. 뭐야! 와, 존나 놀랬다.
옷이다 이씨.
아. 왔네, 왔네. 바로 앞에.
나이스.
어딘데?
개필 거야.
야야야! 아유, 씨발라마.
아!
와!
아유, 씨발, 진짜.
아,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. 아, 저 총 맞았단 말이야.
아, 그걸 앞에 막네, 개새끼야. 잡았어, 일단 잡았어. 아. 저 새끼 저 본 거 싫어한가요? 티밍 싫어한가요? 티밍 싫어합니까, 여러분? 티밍 싫어하냐, 이 개새끼들아? 아.
한 팀인가?
여기도 오는데? 여기 온다.
빡 없이.
얘네 개빠른데? 둘인데? 빠꾸 없다, 나도. 빠꾸 없다. 내가 제일 빨리 들어갔고. 이 새끼들, 싸가지 없는 새끼들. 빠꾸 없어, 인마. 아.
가자. 연락 가자. 씨발.
존나 멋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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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하나 기절.
오른쪽.
어디?
오른쪽. 수류탄 터지는 쪽.
오케이.
왔다, 왔다.
나까.
나이스, 나이스.
존나 멋있어, 씨부레. 아. 야, 또 자기장 개꿀이다.
I came from the mud. There's dirt on my hands. Strong like a tree. There's roots where I stand. Oh, I've been running from the law.